사원 지키기 테란토스 에이아이. 이거 그냥 존나 컴깡이 느낌인데? 그냥 입구 막, 입구 막고 적은 영웅 유닛 존나 나오고 딱 그 느낌인데. 뭐야, 얘 적은데? <laughs> 적으냐? 무작위. 종족이 계속 바뀐다니까? 사원 지키기.
어떻게들 지내세요?
아! 아, 씨발, 이거였어?
안녕하세요. 어떻게들 지내세요? 껌이지. 어떻게들 지내세요?
무슨 일이오, 집행관?
제라툴은 왜 사령관이냐?
듣고 있어. 아든을 위하여.
무엇을 해야 하나?
듣고 있어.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 듣고 있어. 무슨 일이오, 집행관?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
이거 초반에 공격 가스 죽이면 안 돼?
듣고 있어.
탱크 찍어가지고.
부속 건물 완성.
자원 왜 오마이냐? Receiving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포진도 왜 두 개야?
준비 끝났습니다.
나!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영웅 사미르 두란.
연구 완료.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, 막을 수 있냐? 아니, 빌탐이 이런데요. 생산기지 못 늘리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 있냐? 없는데? 아, 이거 어떻게 막냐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다크? 다크 써야 되나? 다크는 뭐야 이거? 영웅 마커나게?
야, 왠지 시야 없을 것 같지 않냐?
준비 끝났습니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한 번 말리? 게임 들어가서 동맹 비전 다 키고 중앙으로 다크 존나 찍으면 되지 않을까? 바로 다크 찍고 동맹 비전 업그레이드 돌리고. 씨발 fleet beacon 없어서 업도 못 돌리네 얘는.
반갑습니다. 어떻게들 지내세요? 갑니다.
카르신나라다. 아둔 토리다스.
아니 그런데 생산기지 더 못 짓는 거는 좀.
날 찾았나?
근데 이거 적 시야 없는 거 맞냐?
아둔 토리다스.
부속 건물 완성.
명령을 내려라, 기사단이여. 확
스킨이 있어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연구 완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!
기사단이여. 그리하겠다.
캐리건? 캐리건 바로 높은데? 뚜라니 뚜라니 있는데?
아군이
다크 바로 해도 지금 한 마나 백, 에너지 백이십오일 거란 말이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찾았나?
다크가 아니고 템플러가 답이었나?
카르신나라다.
마젤란? 우리끼리 마젤란에서 <laughs> 지우개 했나? 아 뭐야, 내 다크 어디 갔어? 아, 에너지 모은 다크 어디 갔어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씨발 먹어야 되는데 바로 삼십이다.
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루어지리라.
아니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찾았나? 아이어를 위해서라면
아니 원파일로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을 내려라, 기사단이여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적 공격 오는 거 이거 트리거 소환 이게 다면은 진짜 다칸 해가지고 저거 고스트 파벳 마커 하면 사실상 깨는 거 아님? 파벳 방어력 삼십에 고스트 공격력 팔십인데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찾았나? 음? 이루어지리라.
저 탱크가 남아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, 뭐, 팩, 팩토리가 남아있다.
카르스나라다.
그리고 파벳을 먹진 못했지만 우린 할 수 있다. 싸울 수 있다. 우린 아직 싸울 수 있어! 영웅 강하다!
명령을 내려라, 기사단이여.
연구 완료.
반갑습니다.
그리하겠다.
야, 맞나 본데? 처음 트리거 소환? 그 이후는 그냥 에이아이.
목표 위치는
뭐지? 보통 트리거 소환에서 뒤지기 때문에 그 이유가 없는 건가?
준비
트리거 소환 한 번 더 있을 수도 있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택! 어택 맞냐 근데 이거? 깰 거면 이 말랑말랑한 블루나 깨지.
명령을 내려라, 기사단이여.
얘 지금 탱크 올리고 있는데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스캔이 저기 있군? 블루랑 주황.
명령을 내려주십시오.
날 찾았나? 명령을 내려라,
아니 뭐야!
카르스나라다.
아니
하겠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<laughs> 영파 먹어야 됐네. 영파 먹으면 방어력 삼십이라 수비 십 가능. 재앙 헌터킬러. 그렇게 우리는 모두 죽고 말았다. 지지.